오케이, 오케이. 가, 오케이, 가두자.
아, 죽었다. 아, 씨.
왜, 왜, 왜?
그 낙하산이 밖에서, 밖에서 터졌어요. 바로 닦으러 가요?
너 총 먹었어?
아니, 아니.
난 총 먹었거든. 딱 붙을게. 어차피 쟤네 파밍해야 되니까 붙을게. 아니, 아니, 그냥 가두기만 하게. 안, 안 닦아, 안 닦아. 나, 그럼 나 뒤 갈게. 자, 뚜, 뚜껑도 먹었어. 최대한 소리 안 나게. 아, 나 여기 계단으로 갈게. 배, 창고. 창문 좀 한번 봐줘. 소리 난다. 내 앞에, 내 앞에. 이 층 내 앞에.
자, 노, 노.
오, 와. 삼 층 문 열렸다 닫혔어. 삼 층에 있는 거 제가 써볼게.
<laughs> 안에 올라가 있었구나. 체육관 일 층에 한 명 보인다.
삼 층에 하나 기절.
붙을게. 잠깐만.
<laughs> 넌 죽을걸?
나이스.
<laughs>
하나 남, 둘 남았나? 저도 끝.
이 층은 기절. 컷. 이 층 컷.
아니구나, 아니구나. 기절킬이구나.
삼 층 살리고 있다.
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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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laughs> 어, 야, 얘네 색깔부터가 달라? 야, 좋은 거 먹었어, 걔. 자, 다음 시체 한번 털어갑니다. 어, 여기도 엠포의 카구팔이다.
야, 쩐다, 여기.
<laughs> 야, 야, 얘네 뭐야? 야, 얘네 욕하겠다. <laughs> 야, 나 개억울해. <laughs> 이러면서. 어, 붙나요? 어디지?
백오, 좀 멀어졌. 어, 뭐야.
어,
간다.
음, 털자, 털자, 이제 털자. 야, 차 소리 뭐 난 거 아니야? 나 잘못 들었나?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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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나. 아니, 그게 너무 웃겼어. 삼 층 지 친구 죽으니까 <laughs> 이 층 문 열고 나올라 그러는 게. 아, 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 삼 층에 그대로 위에서 나, 너가 쟤 쏘는 거 구경하고 있었거든. 안, 안 들어가니까. 그래도, 야, 씨, 여기 째고 있어. 아파트에서 째고 있어. <laughs> 그다음 마지막에 있던 애, 걔 친구 살리고 있는데 내가 두 발 맞추니까 그냥 친구 버리고 이 층 계단으로 점프하다가 죽었어. 그냥 바로 버리고 뛰던데? 아, 너 배율 없어? 아직 시간 좀 있다. 뭐 여기 왜 털려있지? 아, 오케이.
큰 아파트 한번 틀어보지. 아까 나 옵저버 했을 때 진짜 그 방송 켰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다섯 팀 정도 와가지고 싸웠는데.
맞아, 맞아.
개웃겼어. 한 이게 누가 팀인지 알겠어. <laughs> 그 딱 <laughs> 맞지?
<laughs> 같이 다니니까.
어. 심지어 오토바이 먼저 보내고 죽으니까 바로 차 <laughs> 따라와가지고 복수하러. 나이스 개머리판 먹었고. 난,
네.
난 엠포 풀 팠지. 카고팔 탄띠만 있으면 끝.
난 에이케이
여기, 여기 후라이팬 하나 옥상에 사 층에. 어, 근데 나 드링크가 없어가지고 큰일이다. 너무 안 나왔어 드링크 파밍이.
나 드링크 하나밖에 없어, 나도.
이거 유- 지금 우리 나 삼공일. 여기도 차 하나 더 있다.
십
차 하나 더 있다. 어, 카고팔 쓰자. 뚝배기 까버리자. 뚝배기. 뚝 뚝배기 빼기. 선생님들 오 탄 좀 먹어주세요. 팔십 발밖에 없습니다.
저도 발.
음, 네 여기 십사. 사배 너 호준이 없지?
음.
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놨어. 뭐 사배 또 나, 사배 네 개야. 버려야지. 나 나 나.
반, 장, 반.
타세요. 아, 저 차 있네?
아, 이건 내가 탈게.
이거 먹고 가, 먹고 가, 호준아.
그,
오, 나, 내가, 내가 갈게. 풀리네. 일 번 가면 풀리네.
어, 일 번 가야 풀려. 근데 일 번 그 풀려도 내리면은 채 안 달아.
어, 돼?
어, 돼, 돼.
어, 진짜로?
어, 내가 해볼게.
해본다?
안 달아.
오! 오! <laughs> 로드킬 아깝다.
<laughs> 먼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타, 타, 타.
<laughs>
세워줄게. 아, 탈 수 있어? 어디 갈래?
형 가고 싶은데?
어디야, 썸머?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그러면 크루즈 갈래? 어. 어. 누가 쏘면은 아무리 멀더라도 쫓아, 쫓아가서 잡자.
바로 쏴. 오케이, 오케이.
한 사, 사백 미터에서 쏜다 해도 쫓아가자. 어, 바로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카구팔, 카구팔 스크스구나.
어, 그냥 쫓아가. 많이 움직이지? 아, 그래? 아, 난 이게 차가 많이 흔들리네, 운전하기가. 아, 한, 아, 맞아, 한 대 봤어. 드리프트. 어, 그러니까 피는 안 나는데 이제 많이 다니지. 내리자마자. <laughs> 내릴 땐 안 나는데 내리자마자.
<laughs> 내리자. 엄폐가 없어. 아, 내리자마자 엄폐가 없다는 게. <laughs> 시꺼멓다, 시꺼매.
그러니까, 아, 그래?
찍었네, 아빠?
아, 비행기가 우리 일로, 어, 크루즈 쪽으로 갔었구나. 아, 두 시, 어. 어. 그러니까 안 털려, 다 털린, 일단 나도 우리 집 안 털렸어. 오 탄 먹었다. 오 탄 풀, 좋아. 탄띠만 나오면 진짜, 진짜 풀 받지, 탄띠. 오 탄 누구, 아까도 없, 누구 없다 그랬지? 누구도.
호준이 몇 발이야?
나 사십에 오십
호준이 줘야겠다. 총소리 누구 났지? 바- 들었지?
초? 방금 그 유리차 깨는 소리 아니었어?
장우가 깼나? 아, 호준 여기다 놓을게.
아,
오 탄. 핑. 어, 자, 여기 차 불 들어와 있어. 불 들어와 있으면 누가 탄 거 맞지?
응.
지금 나 있는데 차 불 들어와 있는 거 하나 있거든?
옷단 밖에 버렸어?
어, 핑 찍은데. 딱. 어, 밖에, 밖에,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칠십팔 thank you.
지금 갑자기 졸라 무서워졌어. 차가 가드레일에 딱 받고 서 있네. 시작, 그러니까 차를 놓고 갈 리가 없는데, 여기, 이 맵에선.
이거 안 털려있는데 차는 있지.
그러니까. 심지어 불이 켜져 있어가지고. 탄띠 먹었어, 풀 파밍! 응! 응!
축축.
아, 지금 불안한 거는 삼렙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야.
<laughs> 어, 카구팔이면 삼투 줄게.
응! 달... 그래, 여기 있는 거야, 있는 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맨.
이게 교회 쪽인가?
잠깐, 버스가 어딘데? 아, 나 렉 걸려가지고 지금.
존버하고 있나? 어디?
어, 봤어, 봤어. 싸운 건가?
그러니까 여기 안 털린 게 너무 수상한데 차는 있는데. 야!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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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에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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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당 에스이 성당. 어, 봤어 봤어. 하나 담벼락 뛰고 있었다. 하, 나 내가 본 건 하나야.
위쪽 성당.
어?
위쪽 아, 위, 왼쪽에 있는 거.
핑핑핑 파핑 파핑.
기억. 쟤네 차 타러 내려오겠네.
내가 본 건 딱 이쪽. 오른쪽 앞쪽. 나 일일이. 구상 줄까?
저도 하나, 하나 있어요.
야! 아, 아니다. 지금 잘못. 나 삼, 나, 나 구상 많아, 구상. 아, 구상은 많아.
저도 구상 있어요.
장군 녹화 중이야? 야, 그럼 저거 정리하고 갈까? 지금 자기랑 바꿨거든? 녹화 중이면 또 멋있는 모습 우리가 보여드리죠.
<laughs>
야, 앞에! 아, 이거 우리, 봐- 우리 보고 있었다. 얘 담벼락에 바로 있어. 조심해, 조심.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어, 한 명이었네. 보셨죠? 멋있는 플레이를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아유, 어려운. 얘 그거 많아요.
도핑?
뭐냐. 사배율.
오케이. 나 이제, 난 뚝배기 먹어야 돼. 뚝배기. 뚝배기.
형, 내가 삼투 줄게.
어, 정말?
아, 형 그거잖아. 카구팔이네.
나, 나, 나 풀.
부탄 좀만 먹을게, 그럼.
아, 맞다. 야, 나 지금, 나 드링크 일로 와. 일로 와. 두 개씩 버릴게. 내가 드링크 다 다 먹었거든? 자, 여기 두 개씩 있어요. 어, 제가, 제가 승자였나 보다. 걔, 그냥 쫄본가 봐.
저는 뒤에 차 타고 차 세 개 끌죠? 제가 뒤에 거 끌고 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얘네 기름이 좀 있- 여유 있었나?
아, 이거 지금 기름 없다. 한 대만 태워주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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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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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굴러가. 안 보여, 나 안 보여. 아, 보여, 보여. 오토바이, 오토바이 가는데?
어? 아니요? 아빠 먹을 거야? 그럼 괜찮아.
한 명이었어, 장우야?
아니, 엄마가 해놓고 아직 안 말랐.
어, 나, 나도 오토바이 하나 봤어. 차 소리, 오토바이 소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어? 합격? 무슨 학교? 아, 합격?
킬.
오늘 나왔어.
킬이지.
아, 합격했어.
호준아, 간다.
할 수 있어. 어. 어, 일단 보고, 어,
에스크스도 있다. 가자, 가자. 호준아, 고.
전해주세요.
너, 너 나야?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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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왜, 왜?
단우 형. 형 바로 내리면 안 돼?
지금 안, 어, 안 돼, 안 돼.
형, 어.
나 안, 안 들어갔어.
형은 죽어. 그 운전석으로 바로 타면 안 되더라.
어, 그러니까 나, 내가 이 번인 줄 알고 나도 그래서 놀랬어. 지금 운전하길래 내가.
아, 그 사방에서 카고팔 소리 들리나.
<laughs> 왼쪽이 카고팔 많더라. 도로 왼쪽으로. 렉 먹었다, 호준아. 너, 너 일 번 가, 일 번 가. 나 렉 먹었어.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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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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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이스. 하나 기절.
바위, 바위 하나.
밑에, 밑에, 밑에.
기절 하나 더 바위 기절.
기절, 기절.
능선 아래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어디야 또?
끝이다, 끝. 어,
오른쪽, 오른쪽 소리.
누가 또 우리 카고팔 쏜다.
오른쪽 집에서 쏘는 것 같아. 오른쪽 집에서.
우리, 오토바이 있어.
야, 온다. 오토바이 넘어온다. 건너편.
멀다.
일단 우리, 우리 템 좋으니까 이제 더 파밍하지 말자. 파밍 시간이 안 돼 이제. 우리 일단은 요집은 가야 되는데 못해도. 아니면 요런데 붙- 어, 요집 가자. 요집이 좋네.
나 삼 번 타고 일 번으로 갈게요.
잠깐만.
아, 나 안 됐다.
어, 핑 찍은 데 갈까, 여기?
어디 파핑으로 가?
파핑, 파핑? 그래야지 그 다음에 언덕 밑에 먹, 먹어서 자, 그 다음 자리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파- 여기 가야지. 저 집, 어, 저 집 뚫어야지 그 다음 자기장에도 우리 되게 안전하거든? 능선 끼고. 있을 거야. 있긴 있을 거야, 장우야.
여기 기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 집 클리어?
오케이, 이 집 클. 장우 여기 탄띠 있다, 카구팔. 이 층에. 우리 뒤쪽 조심, 이제. 나 여기, 여기 능선 볼게. 나 뒤에 능선 볼게. 어, 탄띠. 일 층에 버릴게.
뛴다, 뛴다. 그 자기장 맞을 텐데. 네. 어, 나 카구팔 친다, 저한테.
너, 너, W에서 쏜 거 아니야? 아니, 앞에서 쏜 거야? 네 앞에서?
어, S, 아니, 저쪽. 내 뒤쪽이었네. 백팔십오나 백구십? 에스더블유 쪽에서 쏜, 어, 에스더블유 쪽, 더블유.
지금 W, 어, 어, 예, 에스더블유 쏘잖아. 응, 건너, 근데 자기, 어, 좋아. 자, 저기 있네!
어, 저기 뛴다.
야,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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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쪽에도 세 명 뛰어요?
어, 기다려, 기다려. 죽- 죽었다.
그,
집에서 쏜 거 같아, 집에서. W 집에서 얘 쐈어, 삼백짜리.
그 백십오 쪽에 세 명 있어요? 우리가 가려는 능선 위쪽에 세 명 있어요? 저기 뛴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확인, 확인.
백육십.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우리는 그냥 여기만 먹으면 돼. 오, 안 올라가도 돼. 이따가.
쪽.
근데 차 가져가야 돼. 차 가져가서 여기 옆에 막아놔야 돼, 이쪽. 지금 W 방향에 있거든? 어, W 방향 애들 저기 싸운다.
나한테 이백육십오 정면에 둘.
오케이. 멀어?
여기, 여기, 여기. 삼백? 삼사백?
멀어?
저, 저, 보여? 저 노란색, 노란 색깔 볏짚 같은 거 쌓여져 있는 거 네 개, 세 개.
어.
어, 거기, 거기 둘.
아, 보인다, 보인다. 확인, 확인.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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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나도 쏘는 중. 왼쪽, 오른쪽 둘 다 있다. 음, 쟤넨 자기장 이거 못 들어와. 저 건너와야 돼. 건너와야 돼. 나, 나 도핑 많거든. 내가 얘네 시간 계속 끌게. 너네 먼저 가 있어. 내가, 내가 쏘고 갈게.
한 명 오토바이, 한 명 오토바이. 태운다, 오토바이 태운다.
이거 바꿔야겠다. 먼저 가, 먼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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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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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하나 있는 거 아니구나. 내가 가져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이쪽으로 붙는다. 이쪽으로 왔어요, 오토바이. 어, 둘, 둘 다.
나이스.
추락스, 추락스, 추락스.
끝났어, 끝났어. 어. 어디서 본건 있어서 엎드려. 야, 본, 위에 내려온다.
저쪽, 이백십오.
나무에서, 와, 나 살았다. 킷 바로 먹어야겠다.
헤드 깠어요, 한 명.
나이스. 장어 저 이백, 이백십 나무였어. 드링크 내가 줄게. 드링크 나 다, 다 먹었어. 아, 저 사배율 먹, 아, 하나 더 있으면 편하긴 할 텐데. 어어어. 남으면.
이백십오 나무 둘, 여전히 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까 내가 백육십오에서 하나 내려오고 있는 것도 봤거든?
이백십오 나무에도 붙어요. 능선 쪽으로.
장우야, 이쪽에 연막 하나 까줘. 나도 위에 바위까지 먹을게. 어, 여기 위로. 바위 앞에, 앞에 백오십오 바위까지 까주라.
여기 둘. 아, 나 죽었어요. 저 다운.
삼십 초 도핑해. 호-, 호준아, 일단 도핑해. 나 올라갈게.
두 명이서 두 명, 두 명. 세 명. 기절 사망.
하나, 하나 있다. 호준이 위에. 나무, 나무, 나무에 있다. 호준아, 나무 쪽 조심해. 야, 저기 에스이 내려온다, 장호야. 에스이. 에스이 둘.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저 폭탄 터진대. 저기 주변에, 저기 주변에 하나 더. 도핑해, 도핑해. 음. 아직 기절한 거 안, 킬이 안 떴다. 오케이, 확인.
한 명 사망.
나무에, 호준아, 나무에 있던 거 잡았어?
아, 잡았어. 제가 깠어요, 제가 깠어요.
이, 내가 알기로는 내 앞쪽에 있거든?
내 앞쪽에.
아니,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오십 미터, 백 미터 안에. 왜냐면 여기에 기절 둘이었는데 얘네 안 죽었어, 킬이. 살렸어, 살렸어, 누가. 내 앞에 있네. 저 보인다. 기절. 끝에 바위, 끝에 바위.
아, 저, 끝에 바위. 오케이, 바위까지 붙을게요.
한 대.
술탄. 머리, 머리, 머리 했어.
나이스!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치킨.